오늘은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 다녀왔어요.
이거 봐.
생각보다 테마파크의 규모가 커서 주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18세 미만 자녀가 둘 이상인 경우 무료 입장 가능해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방문 전 서류를 꼭 지참해주세요. 영상 테마파크답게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를 이곳에서 촬영했어요.
이 중 몇 가지나 보셨나요?
여기 고양이 있었어.
길거리에 웬 기찻길이?
드라마에 많이 등장한 철도도 있네요. 철도의 정식 명칭은 서울전차라고 해요. 1899년부터 운행한 한국 최초의 철도 노선이랍니다.
한번 밀어봐봐.
오빠 이렇게 해봐.
응, 아빠도 해볼까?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laughs>
드라마 촬영지답게 과거 거리를 그대로 재현해 놓았어요.
우리도 점심 먹으러 고고!
점심 식사 메뉴로 국수집도 있었는데 저희는 여행 컨셉에 맞게 옛날 도시락을 먹었어요.
맛있겠다!
식사를 마친 후 의상 대여점이 있어 둘러보았어요. 이곳에서 어린이용 교복 한 벌을 대여해 보았어요. 참고로 외부 업체 이용 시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해요. 변신 기념으로 기념사진도 한 장 찰칵! 결국 사진은 못 건지고 도로로 나왔답니다. 이번에는 조선 총독부 건물에 도착했어요. 건물 안에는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어요. 조선 총독부는 1910년 일본이 한반도를 통치하기 위해 설치했다고 해요. 해방 뒤에는 정부청사, 박물관 등으로 사용되었지만 1995년 광복절에 조선 총독부를 철거하였답니다.
다음으로 국민학교 입장!
이건 검정고무신에 나온 학교?
소리 안 나는 피아노도 한번 쳐보았답니다.
안나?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다음으로 영화관에 방문해봤어요. 영화관 내부에는 이곳에서 촬영된 여러 영화 포스터가 전시되어 있어요.
전부 다 꿀잼 영화?
더빙 체험도 할 수 있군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도 서울역에 가면 보이는 경성역도 보이네요. 옛날 골목에서 재밌게 사진도 찍어보았어요. 이곳은 영화 마이웨이에 등장한 일본식 료칸이라고 해요. 과거에는 숙박도 가능했는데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았어요. 다음으로 청와대 세트장으로 이동해볼까요? 그런데 청와대 세트장이 산 위에 있네요. 결국 모노레일을 이용해서 가기로 했어요. 모노레일의 배차 간격은 15분이고 최대 60명까지 탑승 가능해요. 청와대 세트장이 생각보다 멀어서 걸어오긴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엄청 기네? 저기 멀, 저기.
저게 뭐야?
코끼리. 저기 놀이터야.
놀이터에서 코끼리 미끄럼틀도 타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다음에 방문하기로 했어요.
저기 토끼. 토끼 땅통 땅통.
드디어 청와대 세트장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수많은 영화와 드라마가 촬영됐다고 하네요.
실내화를 신고 입장해요.
청와대에서 브리핑도 한번 해보았어요. 대통령 집무실에서 잠깐 근무도 해볼까요?
재밌다.
재밌어?
어. 제 아저씨는 왜 제 아저씨 뭐지?
청와대 내부에 이런 공간도 있었네요.
버떡 불러.
복덕블럭?
어.
은혜 이게 복덕블럭이야?
버떡 불러.
복덕블럭?
어. 뭐지?
마지막으로 옛날 기차도 구경해보았어요.
아, 다시 돌아갈래.
기차 내부도 구경해보고 오늘 여행 끝!
누가 좋아요?
그럼 안녕!